안녕하세요. 자수연구소 하레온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린 선에 자수결을 입혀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그렸던 곰돌이 모양의 자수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 곰돌이 모양의 자수 파일을 화면에 띄운 상태에서 수메이트 프로그램의 윈도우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 다른 이름으로 저장 탭을 선택합니다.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고 파일의 이름을 수정하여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작업창의 탭이 우리가 저장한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수 파일을 저장하면 확장자는 기본적으로 EFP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확장자 EFP로 저장된 파일은 데이터의 모든 자수 수정이 가능한 파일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린 선에 자수결을 입혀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디자인 순서 보기 창에서 우리가 그린 곰돌이 모양의 테두리를 선택합니다. Artwork이라는 이름의 개체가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곰돌이 모양의 artwork가 선택된 상태에서 하단의 toolbar 맨 왼쪽에 있는 러닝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한 선에 런닝 스티치 자수결이 추가됩니다. 다시 오른쪽 상단의 디자인 순서 보기 창에서 선택된 개체를 확인해보면 개체가 artwork에서 러닝으로 상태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rtwork에 자수결이 추가되면 활성화되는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윈도우 상단 창을 보면 현재 펀칭 중인 자수 파일의 전체 침수와 사이즈 등의 정보를, 윈도우 하단의 오른쪽 창을 보면 선택한 개체의 침수와 후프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toolbar의 왼쪽을 보면 3D라고 써져 있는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자수결이 입혀진 개체가 마치 실로 펀칭된 듯한 실제 이미지로 보입니다. 3D 아이콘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세 번째에 있는 아이콘은 바늘점 표시 또는 숨기기, 바늘침 아이콘입니다. 실제로 자수바늘이 어디에 찍히는지 정확한 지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toolbar의 바로 아래에는 자수가 진행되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봉제 시뮬레이션이 있습니다. 봉제 시뮬레이션 오른쪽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누르면 자수가 진행되는 순서와 과정을 확인할 수 있으며, 재생 버튼 오른쪽에 오각형 모양의 커서를 움직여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 toolbar의 자수결 방향 수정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초록색 동그라미와 빨간색 동그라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 동그라미는 자수가 시작되는 지점이고 빨간색 동그라미는 자수가 종료되는 지점입니다. 각 동그라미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여 드래그하면 이동이 가능하고 자수가 시작되고 끝나는 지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수결 방향 수정 아이콘 아래에 있는 화살표 모양의 아이콘은 자수결 수정, 바늘침 수정 기능입니다. 상단 toolbar의 바늘점 표시 아이콘이 선택된 상태에서 아이콘을 누르면 표시된 바늘점의 위치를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바늘점을 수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 Run Stitch의 상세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체를 선택하고 화면 오른쪽 하단의 속성 창으로 옵니다. 첫 번째 Run 조정 탭에서 Run Stitch 타입과 스티치 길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Artwork가 running으로 바뀌면 Single run이 기본 타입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Single run이 선택된 탭의 오른쪽 아래 방향 화살표를 눌러 탭을 열어보면 5가지의 running stitch 종류가 보입니다. Single run은 개체의 테두리를 한 번 run stitch로 지나가고 double run은 개체의 테두리를 두 번 run stitch로 지나갑니다. 조금을 선택하면 스티치 한 땀을 3번 반복하여 자수가 진행됩니다. 나머지 모티브와 needle up은 다른 강의 시간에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창의 Run 조정 탭의 중간쯤에는 Run 길이를 설정하는 칸이 있습니다. Run 길이는 스티치 한 땀의 길이를 말하며 run 길이가 길어지면 곡선 모양이 부드럽지 않고 run 길이가 짧아지면 땀수가 많고 촘촘한 모양이 됩니다. Run 조정 탭의 맨 아래에는 Drop Stitch가 있는데 이 옵션에 대해서는 다른 강의 시간에 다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속성창의 두 번째 탭인 매듭 묶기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매듭 묶기는 자수를 시작할 때, 매듭 풀기는 자수가 끝날 때 매듭을 지음으로써 자수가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실이 풀리지 않도록 매듭을 지어주는 기능입니다. 자수결을 입혀주면 기본으로 설정이 되며 필요 여부에 따라 기본 또는 없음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은 디자인 사이즈 조정 탭입니다. 개체의 크기를 조절하고 회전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디자인에 자수결이 입혀지면 실제로 자수기에서 데이터를 선택하여 자수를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윈도우 화면 왼쪽 상단의 파일을 클릭, 다른 이름으로 저장 탭을 선택합니다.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고 파일의 형식을 본인의 자수기에서 출력 가능한 형태의 확장자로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실제로 자수기에서 출력 가능한 확장자 형태로 저장을 하면 강의 시작 전에 저장했던 EFP 파일과는 달리 자수 파일의 전체적인 크기 외에 라인이나 자수결 등의 파일은 수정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런닝 스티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기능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틴 스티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